경허스님 글입니다. 인생은 구름이고 바람이어라. 인생은 구름이고 인생은 바람입니다. 그 누가 나에게 묻거든 청춘이 바람이냐고 묻거든 나는 그렇다고 말하겠습니다. 그 누가 또 묻거든 인생도 구름이냐고 묻거든 나는 또한 그렇노라고 답하겠습니다. 왜냐고 묻거든 나는 이렇게 말하겠습니다. 청춘은 한번 왔다 가면 다시 오지 않고 인생 또한 한번 가면 되돌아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이 어찌 바람이라 하지 않겠으며 구름이라 말하지 않겠습니까? 오늘 내 몸에 안긴 갈 바람도 내일이면 또 다른 바람이 되어 오늘의 나를 외면하며 스쳐갑니다. 지금 내 머리 위에 무심히 떠가는 저 구름도 내일이면 또 다른 구름이 되어 무량한 세상 속을 떠돌겠지요. 잘난 청춘도 못난 청춘도 스쳐가는 바람 앞에서는 잠시도 머물지 못합니다. 못난 인생도 잘난 인생도 흘러가는 구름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. 어느 날 세상을 스쳐가다가 또 어느 날 홀연히 사라져가는 이 생을 두고 무엇이 청춘이며 그 무엇이 인생이라고 따로 나눠 말하겠습니까? 우리네 인생 또한 바람과 구름과 조금도 다르지 않은 것을. 마하반야바라밀. 구독과 좋아요는 법문을 이어가는 큰 인연입니다. 성불하십시오.